와하! Hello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만 보면 이렇게 이렇게 춤추고 싶어지는 샤이니 쌤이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이 참된 우정, 정말 그 소중한 우정에 관한 눈물 찡한 우정에 관한 만화 보고 있는데요. 과연 이 사또와 그리고 선비 어렸을 때 어느 정도로 친한 사이였는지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는 되게 궁금했는데 여기에 나와요. 오늘 첫 장면에. Let's take a look.
야, 정말 잘 먹었다. 더 먹어. 너 주려고 싸운 거야. 그래, 고마워. 넌 정말 좋은 친구야. <laughs> 그까짓 걸 가지고 뭘. 난 네가 배고파하는 게 가여웠을 뿐이야. 자, 이제 그만 가자. 에이, 너 먼저 가. 난 여기서 잠이나 잘 거야. 훈장님한테 또 종아리 맞으려고.
오, 그랬구나. 이 선비가 어렸을 때 그래도 사또 많이 도와줬네요. 그렇죠? 옛날 장면으로 돌아간 모습이었는데 이 사또가 된 친구 어렸을 때 조금 가난했나 봐요. 그래서 이 선비가 된 친구가 먹을 것을 이렇게 가져다 주었어요. 그래서 아, 너무 고마워 라고 했더니 그 친구 하는 말, 에이, 뭐 이런 걸 가지고 뭘, 뭐 이까짓 거 가지고 뭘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 별말을 다 하네. 이렇게 누가 고맙다고 얘기했을 때 사양하는 방법, 아니야, 이거 괜찮아, 이게 뭘, 별것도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할 때 있어요. 네? 우리 친구들은 그런 말 절대 안 한다고요? 고마워! 그러면 당연하지! 뭐 이러는가요? 그런 친구들 아니죠. 자, 좀 공손하게 에이, 별 말씀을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라고 하는 말 중에 하나가 바로 don't mention it 입니다. Mention이라고요? 선생님, 그게 뭐예요? Mention? 바로 M-E-N-T-I-O-N, mention. Mention 하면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야, 너는 정말 좋은 친구야. 너무 고마워. 잘 먹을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 mention인데 그러지 마. 에이, 이런 걸 가지고 뭘. 당연한 거지. 라고 하는 말. Don't mention it. Don't mention it. 알겠죠? 한번 따라해 보세요. Don't mention it. One more time. Don't mention it.
Very good. 완전 완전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그렇다면요. 요것과 비슷하게 쓸 수 있는 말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우, 천만에. 야, 뭐 이런 걸 가지고 그래. 천만에 라고 하는 말. You're welcome. You're welcome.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렇죠? You're welcome. <gasps> Oh, Shiny, thank you so much. Oh, you're welcome. 알겠죠? 또는 이거는 나의 기쁨이에요. 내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 <laughs> 라고 하는 말. It's my pleasure. It's my pleasure. Pleasure 하면 기쁨이라는 뜻이거든요. 원래 뭐 즐거움. 그래서 제가 즐겁죠 뭐. It's my pleasure. 따라해보세요. Oh, it's my pleasure. One more time. It's my pleasure. 와, 우리 친구들 그렇게 얘기하니까 정말 공손한 사람 같아요. 맞아요? <laughs> 자, 그렇다면 까비 불러보도록 할게요. 까비야! 까비야! <laughs> This is for you. 너한테 주는 거야.
Oh, Shiny, thank you.
Oh, you're welcome. 그리고 또 있는데, and this is also for you.
Wow, you're so nice.
Oh, it's my pleasure.
이 친구가 내게 이런 푸대접을 하다니.
손님, 그냥 가십니까?
잘 먹고 잘 살라고 전해주게. 친구도 아니야. 세상에 원 개나 돼지가 찾아와도 그러진 않을 거다. 묘기거리를 코앞에 두고도 몰랐네.
이런, 이게 뭐 하는 짓이요?
아니, 누구시온지.
누군 누구야? 참외밭 주인이지.
아, 죄송하게 됐소이다.
이런 뻔뻔스런 사람을 봤나? 한두 살 먹은 애들도 아니면서 백주에 참외 서리를 해?
아, 그런 게 아니고.
닥쳐라! 관가로 끌고 가서 버르장머리를 고쳐줄 테다.
아, 잘못했소이다!
아, 그랬구나. 정말 기분이 많이 상했어요. 이렇게 옛날에는 친하게 지냈는데 지금은 세상에 친구 얼굴 내다보지도 않으니까 우리 선비가 마음이 잔뜩 깊이 상해서 나가면서 얘기를 합니다. 포졸들한테 어휴, 사또 나리께 잘 살라고 전해주시오 라고요. 잘 살으라고 전해다오 라는 말. 가끔씩 우리가 진짜 이렇게 직접 하지 못하거나 혹은 하기 싫을 때 아, 뭐라고 좀 전해주세요 라고 말할 때 있죠. 어허, 우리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뭐라고 얘기해 주세요 라고 할 때 우리는 바로 tell, T-E-L-L 하면 뭐 말하다 라는 뜻도 있지만 말을 전해주다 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tell her 혹은 뭐 tell him, 그에게 얘기해 주세요. 그녀에게 얘기해 주세요. 여기서 사또는 남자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tell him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됩니다. Tell him to lead a happy life. 참 잘 살라고 좀 전해주시오. 약간 이렇게 비꼬는 말로 하는 거 알겠죠? 한번 따라해 볼게요. Tell him to lead a happy life. One more time. <laughs> Tell him to lead a happy life. 너무 잘했어요. 또는요, 우리 뭐 까비가 처음에는 막 부정했는데 은비가 보고 싶은가 봐요. 그래서 은비한테 사랑한다고 좀 전해주세요. 아우, 창피해라. 한번 말해볼까요? Tell 은비 뭐라고요? 그렇죠. 내가 사랑한다고 that I love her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Tell 은비 that I love her. 한번 따라해 볼게요. Tell 은비 that I love her. One more time. Tell 은비 that I love her. 오, 너무 잘했어요. 여기서는요, that은 여러분 굳이 얘기 안 해도 돼요. 그리고 많이 보고 싶다고 좀 전해줘. Tell her that I miss her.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Tell her I miss her. 마찬가지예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Tell her I miss her. Very good. 너무나 너무나 잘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tell 누구 뭐라고 좀 얘기해 주세요 라고 하는 거 우리 까비를 불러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비야. 까비야, 나 네 고향인 달나라 여행 가게 됐어.
Then please tell 은비 I love her.
<laughs> 알았어. Anything else? 또?
Tell her I miss her.
I will.
참외 도둑이다! 도둑 잡아라! 도둑 잡아!
서라!
보졸라리들, 이자가 참외 도둑입니다.
오호라, 누군가 했더니 우리 사또님에게 큰 소리치던 선비님이구만. 옳지, 나요 나. 내가 누군지 말 좀 해주시오. 아니, 참외 두 개가 뭐 그리 대단하다고?
뭐가 어쩌고 어째? 그 참외 우리 식구들이 먹고 사는 밥줄이야. 온 식구가 땀 흘려 가꾼 보물이라고.
영감님 말이 맞소. 그러니까 당신은 보물을 훔친 셈이요. 시끄럽소. 당신 같은 친구를 둔 우리 사또님의 심정은 어떻겠소? <laughs> 참외값이나 변상하고 가보시오. 돈도 없소이다. <laughs>
그렇다면 친구인 사또님께 변상해 달라고 해야겠구만.
이런 창피스러운 일이 있나?
서라! 어딜 도망가느냐!
어머나, 좀 창피해요. 그렇죠? 우리 선비 자기 친구한테 좀 약간 망신당해서 모욕당해서 기분 나빠서 밥도 안 먹고 밖으로 왔어요. 뭐가 있었습니까? 먹음직스러운 참외가 있었죠. 그 참외를 아무 생각 없이 척척 따서 먹으려고 하는데 그때 참외밭 주인이 나타났잖아요. 그리고 나중에는 포졸들이 나타나서 너가 참외 도둑이구나! 라고 하는 그러한 상황이 있었지 뭐예요. 아, 이거 정말 참외 하나 따먹으려다가 웬 망신입니까? 정말 창피스럽다고 얘기를 하는 우리 선배예요. 정말 창피스럽구나. 혹은 뭐 수치스러운 것이기도 하죠. 너무 창피스러워 라고 얘기할 때요. 우리는 바로 이 단어를 사용한답니다. Shameful, shameful. S-H-A-M-E-F-U-L 하면요. Shameful, shameful. 정말 좀 창피한. <laughs> 그렇죠. 우리 말로 우리 얼굴 시뻘개지는 창피한 그러한 순간인데요. It's shameful. 정말 창피해. 한번 따라해 보세요. It's shameful. Oh, it's shameful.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좀 강조를 하려고. 너무 창피해. 너무, 너무 창피해요. 그러면 so라는 단어 넣어주면 돼요. It's so shameful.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It's so shameful.
One more time. 정말 창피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 얼굴 이렇게 가리면서 Oh, it's so shameful. 정말 이런 말 할 상황은 많이 오지 않기를 바래요. 솔직히 그렇죠? 그렇지만 가끔 from time to time that might happen 생길 수도 있잖아요. It's so shameful, it's shameful. 기억하세요. 까비 만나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까비야. <laughs> 까비야, 너 이 문제도 못 푸는구나. You cannot solve this problem. <laughs> 어, 창피해. It's so shameful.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참된 우정 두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사또가 자꾸 왜 그러는 거죠? 옛날에 그렇게 자신한테 잘해줬던 친구를 지금 무시하는 거잖아요. 한마디로. 찬밥 주고 막 포졸들 시켜서 참외 도둑 잡으라고 하고 이거 웬일입니까? 그런데 다 이유가 있었다고 하잖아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 많이 많이 기대해도 좋습니다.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